안녕하십니까. 사다리 필름 운영하는 정보 교양 채널, 오래간만에 서평을 오늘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요약해드릴 책은 평균의 종말이라고 하는 다소 거창한 그런 제목의 책입니다. 책 제목이 뭐의 종말이라고 그러면은 상당히 거창하잖아요. 왜 이렇게 거창한가 그러고 들어가서 읽었는데 진짜로 거창 <laughs> 정말 거창한 책입니다. 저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었냐면, 평생 동안 이 사회나 이 교육, 예, 그 한국 사람들의 정신생활, 관념 이런 것들의 협소함이랄까, 어, 울분들 이런 것들이 제 안에 수천 개, 수만 개의 파편들로 이 안에 들어있어서 그것들을 느낄 때마다 제가 말을 해온 것이 있다 그러면, 마치 그거를 저기 누가 몰래 뒤에서 학문적으로 연구를 해가지고 체계를 딱 잡아놓은 책 같은 거예요. 결론적으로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얻을 수 있냐면, 우리 안에 들어있는 불합리성 그리고 진실을 바라볼 수 없게 하는 그것들이 다 어디서 왔느냐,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하면 걷어내느냐라고 하는 그런 해결책까지 전부 다 들어있는 거죠. 말이 좀 거창했는데요. 책이 거창해요. 근데 그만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이, 이 사고방식의 전제들을 완전히 뒤엎을 수 있는 정말 어떤 의미에서 혁명적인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꼭 소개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조금 자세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평균의 종말이라고 하는데 처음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요. 그 서두를 여는 오프닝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천구백 년대 초반에 미국 공군이 새로운 제트기들을 막, 막 이렇게 새로 개발해서 양산하고 있을 때, 사실 십구 세기 후반부터 천팔백 년대 후반부터 미국의 그 과학기술이라고 하는 거는 유럽을 이미 앞질르기 시작했었거든요. 과학기술 새로운 것을 적용해서 새로운 제트기들을 만들어내는데 이상하게 사고율이 굉장히 높았어요. 사고율이 굉장히 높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아, 이건 비행기 문제인가 보다라고 막 이렇게 연구를 해봤더니 비행기 문제가 아니다라는 결론에 도달했어요. 파일럿들의 훈련에 관한 문제겠다. 예, 연구를 해봤는데 그것도 아니라는 결론이 나왔어요. 그게 도대체 뭐냐? 그랬는데 미 공군에 소속해 있었던 통계학자 한 사람이 자기가 눈치챈 뭔가가 있었던 거죠. 그 사람이 에, 뭐라 그랬냐, 나한테 연구비를 주면 내가 연구를 해보겠다 그래가지고 그때 미군 파일럿이 사천 명이 있었는데 미군 파일럿들의 신체 사이즈를 쫙 전부 잰 자료를 달라 이래가지고 연구를 했다 그래요. 자료를 보니까 이게 뭐냐면 사천 명이 열 개의 신체 부위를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평균 낸 자료가 있는데, 통계 자료가 왜 만들어진 통계 자료냐면은 조종석의 의자를 만드는데 그 의자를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처음에 비행기를 쇳덩어리를 만들 때 조종석을 비행기에 딱 붙은 고정 조종석이었답니다. 조종석의 사이즈의 기준이 뭐였냐면 사천 명의 파일럿을 전부 다 그 신체 사이즈를 재가지고 평균값을 다 낸 다음에 그 평균에 딱 평균값에 맞추어서 고정 좌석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정말 모든 것의 평균값이 되는 사람이 사천 명 중에 그 평균값 조종석에 딱 맞는 평균 사이즈를 가진 사람이 사천 명 중에 몇 프로나 됐다고 생각하세요?
한 명도 없었어요. 한 명도 없었어요. 한 명도 없었다는 게 무슨 말이냐? 어떤 사람은 팔이 긴데 다리가 짧고, 어떤 사람은 다리가 긴데 팔이 짧고, 어떤 사람은 팔은 짧은데 손가락이 길고, 어떤 사람은 머리가 크고, 어떤 사람은 어깨가 좁고, 이런 식으로 완전히 뒤죽박죽 들쭉날쭉했다는 거죠. 여러분 평균을 믿, 믿으시죠? 왜 사고가 났냐 하면 어떤 사람한테는 너무 좁아 조종간이, 어떤 사람한테는 너무 길어. 비상시에 일 초 판단 상관으로 이 제트기가 추락할 수도 있고 살 수 있고 죽을 생사를 가르는데 이렇게 했는데 손이 안 닿아. 이런 문제인 거죠. 그래서 그때 뭐가 생겼냐면 요즘은 다 너무 다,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자동차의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이 조정 버튼들 있잖아요. 저기 공부하러 왔어요. 그렇게 adjustable seat가 그 사상 처음으로 그때 천구백 년대 초반 미국 공군에서 고안이 된 겁니다. 결과 그렇게 해서 미군 비행기 파일럿들의 조종 사고가 줄었냐? 대폭 감소했다는 거죠. 뭐 등치 큰 사람이 여기 있고 작은 사람이 여기 있고 가운데는 대충 다 맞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게 우리의 일반적인 전제, 깔려있는 전제인데 이게 굉장히 무서운 전제예요, 사실은. 이 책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우리는 평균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평균에 거의 모든 사람들이 몰려 있고, 그리고 그 평균적인 사람들을 정상이라고 부르고요. 일반적인 사람들이라고 부르는데 그 평균이 무서운 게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평생 그 표준 체중이라는 거에 굉장히 분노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왜냐면은 저 건강하게 잘 살아왔거든요. 근데 제가 언제나 체중계 위에 올라가면 무조건 비만이라고 나와요. 무조건 비정상이고 이것도 고도 비만으로 나온단 말이죠. 사이즈 자체가 너무 커. 근데 그거는 평균이지 표준이 아닌데, 평균주의라는 건 뭐냐면 그것은 이상적인 것이다. 그러므로 그것은 표준이라고 볼 수 있다고 스리슬쩍 표준주의로 넘어가는 거죠. 어, 굉장히 무서워요, 이게. 그리고 그 표준주의가 조금 있으면 어떻게 되냐. 정말로 큰 일을 해내려면 이 표준을 초월하는 슈퍼맨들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거기서 elitism이 나오는 겁니다. 사회과학이라는 것이 없던 시절에 사회과학의 시조가 되는 분이 있었는데 그게 케틀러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천팔백사십 년대에 그 유럽의 여러, 여러 도시에 천체 망원경들이 있었는데 그 천체 망원경들이 별과 별의 거리를 계산을 이렇게 관찰을 했다고 그래. 근데 예를 들어서 브뤼셀에서 이렇게 딱 보니까 뭐 토성과 목성 사이가 뭐 얼마래더라. 근데 영국 런던에 가서 그 천체 망원경으로 봤더니 오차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토성과 목성 사이의 거리는 얼마인가라고 하는 진리값을 얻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취했냐 하면 평균주의적인 방법을 취했어요. 이게 관찰을 했는데 오차가 나더라. 그러면 평균을 내면 가장 진실에 가깝지 않을, 그지, 다리야. 진실에 가깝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여기까지는 좋았어. 근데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 들쭉날쭉한 사회 현상도 이런 식으로 평균값을 내면 사회 현상에서도 무엇인가 법칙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사회 현상에다가 평균의 법칙이라고 하는 자연과학 법칙을 적용을 해보자는 아이디어를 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 이, 그, 그, 그 많은 소위 말하는 객관적 관찰들이 시작이 됐다는 거지. 공론이 있어요. 공론이 있는데 뭐가 문제냐면, 자연과학에서 이리저리 관찰을 하나를 해보니 어떤 거를 평균 내면 진실값에 가깝다는 건 좀 납득이 가요. 그런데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가지고 이리저리 관찰을 해서 이거를 평균을 냈더니 그게, 그게 진실에 가까워진다는 건 사실은 굉장히 플라토니즘적인 그, 그 전제가 깔려 있는 거죠. 원래 본질이라는 것이 있고 그 본질이 타락하면서 이리저리 파생한 것들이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이다라고 하는 그런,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 그 생각이 거기 들어갔던 것 같아요. 자세하게 말씀, 책을 깔고 앉으면 어떡해. 옛날에, 옛날에도, 옛날에도 공장은 있었어요. 하지만 그 당시의 공장이, 옛날의 공장이라는 거는 체계가 없어요. 체계가 없어. 그냥 대장장이들이 많이 모여 있다밖에 없는 거죠. 이게 옛날의 공장이었어요. 근데 이 테일러라는 사람이 평균주의에 입각해서 그 평균을 잡아서 평균으로 표준을 만들면 모든 것들이 하루에 이 사람이 몇 개를 만든다, 하루에 뭘 전부 다 표준을 정한 거죠. 그래서 표준화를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 공장에서 정말 유익한 인원들은 뭐냐면요, 이거 계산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창의적인 거 제안하는 사람은 아니고요, 한꺼번에 무악 잘하는 이런 사람도 아니고요, 평균을 정한 다음에 이 평균이 이상적인 거예요. 이 평균에 맞는 사람을 구해. 이 평균 이상적인 이 사람이 이 이상적인 노동자야 라는 그런 가치가 성립이 됐어요. Standardization이에요. 표준화. 그리고 이 사람이 만들어낸 이, 이 표준화로 미국의 공장들이 처음으로 완전 대량 생산을 하기 시작해서 미국의 교육이 어떻게 됐냐면 평균적 인간을 찍어내는 교육을 했어야 되기 때문에 교육계에서 표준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을 전국에 뿌린 다음에 공장에서 물건 찍어내듯이 표준적인 인재들, 미국인 노동자를 키워야 된다 이래서 전국에다가 쫙 그걸 뿌린 거예요. 사실상 처음에 초기에 미국이 일어날 때 그렇게 생산성이 일어났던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이거를 유의 깊게 쳐다보는 미국에서 생산성 향상, 테일러의 그 표준화에 의한 생산성 향상을 유심히 쳐다보던 그 유럽 대륙의 그 두, 두 강자가 있었으니 그게 누구냐 하면은 소련의 스탈린하고 독일의 히틀러였던 거죠.